의사 선생님, 우리 초록이가 컨디션이 별로인지 하루 종일 시들시들하네요. 이걸 어쩌죠? 초록이? 댕댕이 이름인가 싶지만 아니, 그 정체는 다름 아닌 식물이다. 최근 대구시가 관내 화원 스무 곳에서 반려식물 치료센터를 운영하기로 결정했다는데 그곳에서 식물 상태 진단과 치료까지 받을 수 있다고 한다. 이제는 반려식물 전문 병원이 생겨날 만큼 식물 키우기 열풍이 불고 있는 상황. 별안간 반려식물 시장이 주목받는 이유가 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자. 삼성과 LG가 새롭게 뛰어든 시장이 있다는데 그게 뭘까? 이런 걸 상상하고 있겠지만 땡! 정답은 식물이다. 지난 씨이에스에서 삼성과 LG는 가정용 식물 재배기를 선보이며 반려식물 시장 진출을 선포했다. 갑자기 왜? 그야 사람들이 너도 나도 식물 키우기에 빠졌으니까. 코로나 이후 집콕 생활이 길어진 요즘 푸릇푸릇한 식물을 보며 마음의 안정을 되찾으려는 사람들도 있지만 웰빙에 대한 관심 또한 커지면서 집에서 직접 식물을 재배해 먹는 아파트 농부가 늘어나고 있다.
So how can my home be part of me feeling healthy and feeling well? More and more people will be willing to make an extra effort to secure that they have healthy food. That could be uh, that it's grown in a special way or that it has a very small impact on the environment overall.
다육이나 공기 정화식물 등 관리가 쉬운 기존의 반려식물 외에도 희귀식물부터 식용식물까지 다양한 종류의 식물을 찾게 된 것이다. 롯데온에 따르면 올해 삼 분기 식물 매출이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이백육십오 퍼센트나 급증했다고 한다. 홈가드닝 열풍은 해외에서도 마찬가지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코로나십구 이후 미국의 종자회사 더블유 애틀리 버피앤 컴퍼니가 지난 삼월 백사십사 년 역사상 어느 때보다도 많은 종자 판매고를 올렸다 라고 한다. 이 기세에 힘입어 이천이십삼 년까지 미국 가드닝 시장은 사백구십삼억 달러의 매출액을 기록할 전망이라는 사실. 이 같은 반려식물 시장의 빠른 확장세에 대기업들도 이건 못 참지 하고 뛰어들게 된 것이다. 실제로 엘지전자는 다양한 식물을 손쉽게 키울 수 있는 식물 생활가전 엘지 틔운과 씨앗 키트를 출시해 사전 예약 판매에 나섰다. 자동으로 온도 조절하고 자동으로 물도 주고 한마디로 식물판 스타일러가 나온 것이다. 앞으로 글로벌 식물 재배기 시장은 더욱 몸집을 키워 내년 약 이십조 팔천삼백억 원까지 성장할 것으로 관측된다. 이제는 초보자도 집에서 쉽게 식물을 키우고 아프면 병원에 데려가고 심지어 출장 갈 때 식물 호텔에 맡길 수도 있는 세상이 왔다. 개팔자 아니 식물팔자가 상팔자라는 말이 생겨날지도? 이번 영상에서는 코로나 이후 트렌드로 떠오른 반려식물에 대해 알아보았다. 고양이 없어서 슬픈 사람들 반려식물 한 마리 입양해보는 건 어떨까?